자, 반갑습니다. 심영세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나이든 사람에게 현실적인 운동법입니다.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 위해선 반드시 운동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운동, 내 몸 상태에 맞추어 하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그 내 몸 상태는 20대, 30, 40대, 50, 60대, 그리고 70세 이후 나이에 따라 다릅니다. 사실 이 운동, 나이가 들수록 더 열심히 해야 합니다. 꼭 해야 합니다. 40, 50대 중년을 넘어 60, 70, 80 노년기에 가면 갈수록 일주일에 최소한 3, 4회, 한 번 할 때 30분 정도 운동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지요. 아무리 60, 70, 80이 돼도 의욕과 열정은 아직 20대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열정을 그대로 나의 몸에 맞추어 운동하면 한마디로 탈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에 맞게 운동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영국의 더 가디언이라는 일간이 소개한 것이 있습니다. 나이 들어 하는 현실적인 운동법이지요. 그 첫 번째는 절대 무리하지 마라. 그리고 쉬운 것부터 하라고 합니다. 무리란 정도에서 지나치게 벗어나는 것을 얘기합니다. 즉 무리하지 않게 운동하는 것은 정도에서 절대 벗어나면 안 된다는 거지요. 운동 중요한 건 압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스쿼트라는 운동이 정말 중요한 건 누구나 알지요. 그런데요, 나의 무릎 관절 상태가 약합니다. 일어날 때 허리를 삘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앉았다 일어날 때 기립성 빈혈 때문에 어지러울 수도 있어요. 20대, 30대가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의자에 앉은 채로 다리를 들었다 놨다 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팔을 들었다 놨다 하는 것도 좋습니다. 이 운동이란 것은요, 평소 일상생활에서 사용하지 않는 그러한 근육을 의식적으로 움직여주면 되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양쪽 팔을 어깨 위로 들었다 내렸다 의식을 가지고 10번을 하면 그것만으로도 근육의 양은 늘어나서 운동이 된다고 합니다. 누운 상태로 무릎을 들어 가슴 쪽으로 쭉 당기고 양팔을 비행기처럼 쫙 벌려서 최대한 오래 버티는 것만으로도요, 내 몸에 무리하지 않고 운동을 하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내 몸을 적응시켜야 돼요. 그러다 보면 뼈 자체에 붙어 있는 속의 근육, 속근이라고 하는데요. 빨간색 근육이므로 적근이라고도 말합니다.
이 뼈에 붙어있는 적근이 내 몸의 핵심, 코어 머슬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맨몸 운동으로 체화를 시키고요. 그 다음 2단계는요, 아령을 들어도 가벼운 것부터 들어라 이겁니다. 처음부터 아령, 무거운 거 들 필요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또 말합니다. 70세 이후의 분들은 5kg짜리 아령을 드는 것은 과욕이라고 합니다. 1, 2kg짜리만 들어도 운동이 돼요. 충분히 내 몸에 적응시키고 내공이 생기면 그때 조금씩 증량을 해도 괜찮습니다. 다시 말하면 의욕과 열정만으로 나의 나이, 나의 몸 상태를 외면하고 무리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운동 지루하지요. 귀찮습니다. 작심삼일 싫증이 금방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포기하게 되면 스스로의 자존감이 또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즐겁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즐길락은 또 하나의 훈음이 있죠. 바로 노래악입니다. 내가 평상시 좋아하는 노래를 들으며 즐겁게 운동하는 것, 운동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요, 운동하는 그 시간을 너무 오래 하려고 노력하지 마십시오. 짧고 굵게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나의 현재 나이를 생각지 않고 젊었을 때만 생각합니다. 허리를 구부려 손끝을 바닥에 당연히 닿겠지. 욕심이 될 수 있어요. 손이 발끝에 닿지 않는다고 해서 화를 낼 필요도 없고요. 스스로의 부족함을 자책할 필요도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현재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를 체크하고 그 가동 범위에서 조금 더 노력하는 것이 운동입니다. 그리고 그 가동 범위를 매일매일 목표를 세워 조금씩 조금씩 무리 없이 즐겁게 늘려가면 되는 거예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근육만 중요할까요? 아닙니다. 근육을 감싸고 있는 것이 있죠. 바로 피부입니다. 피부는 단순한 피부만이 아닙니다. 호흡기관이고요, 배설기관입니다. 그리고 우리 몸의 모든 중요한 것을 막아주는 방패와도 같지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는 거칠어지고 건조해집니다. 특히 가을, 겨울엔 더 그렇지요. 그래서 운동을 하기 전에 피부부터 문질러 주는 것 정말 중요합니다. 먼저 어깨부터 손끝까지 문질러 줍니다. 옆으로 또 반대 돌려가면서 양쪽을 해주죠. 이 손에는요, 엄지부터 새끼 손가락까지 6개의 경락이 흐릅니다. 엄지부터 수태음 폐경, 수양명 대장경, 수걸음 심포경, 수소양 삼초경, 새끼손가락 안쪽에는 수소음 심경, 바깥쪽은 수태양 소장경이 흐르지요. 그걸 의식하며 문질러 줍니다. 그것만으로도 나이가 들수록 정말 좋은 운동이 됩니다. 그렇듯이 이제는 무릎에서 발목까지 장딴지를 잘 문질러 주십시오. 그러면 발에도 6개의 경락이 흐릅니다. 엄지발가락 내측엔 족태음 비경, 엄지발가락 바깥쪽엔 족궐음 간경, 그리고 검지엔 족양명 위경, 순서대로 족소음 신경, 족소양 담경, 족태양 방광경까지 6개의 경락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피부만 문질러 줘도요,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요, 건조한 피부가 윤기 있게 됩니다. 그렇게 윤기 있게 된 피부는 우리의 호흡, 배설, 그리고 내장기를 지켜주는 더 큰 힘이 생기는 거지요. 마지막 하나가 더 있습니다. 바로 음식입니다. 마시고 먹는 것은 나이가 들면 들수록 더더욱 중요한 것입니다. 그 중에 나이가 들수록 근육의 힘이 중요한데요. 음식으로 단백질을 조금 더 치중해서 드시길 권해드립니다. 가장 좋은 것은 식사를 통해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그것이 어렵다면 요즘은요, 정말 편리해졌습니다. 마트에 가면 단백질 바도 있고요, 단백질 드링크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의식적으로 단백질을 잘 섭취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정리합니다. 나이가 들어서 운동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운동을 더 하셔야 합니다. 그런데요, 나이에 맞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대로 과하게 하면 안 됩니다. 오늘 전해드린 이것만으로도 의식을 갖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훨씬 더 건강해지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건강을 힘차게 응원합니다. 아자아자 파이팅!